백날 땅파봐라 돈나오냐? 라는 게임이 요즘 유행이라고 해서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가챠라는데? 곡괭이를 막 뽑는 그런 건가? 곡괭이가 있는데? 흙파기 돌 캐고요. 철강성을 얻었습니다. 자동으로 때려지는데? 땅 파니까 돈이 나오네. <laughs> 야, 아니 거의 다 팠는데 뭐야? VIP만 갈 수 있는 곳. 이걸 뭘 뽑아야 되는 거지? 코인으로 뽑기 75코인. 75? 제일 싼 게 75인데? 자동 뽑기. 좀 더 땅 파가지고 오자. 아니 이거 더 좋은 곡괭이 빨리 얻어야 돼. <laughs> 흙조차도 이따구로 파기 힘들면. 23코인. 한 개만 더. 됐다. 뽑습니다. 개 힘들게 모은 돈. 야, 전설의 곡 딱 봐도 개 좋은 건데? 처음부터? 쓰레기 잡템한테 전설이라고 하진 않을 거잖아. 야, 흙 한 대 컷이야. 근데 막 팔기에서 전설의 곡괭이 팔기 이런 게 있는데 일단 이걸로 캐자. 돌 5대, 6, 5대 컷. 화강암. 아니 위에 아 이거 뭐야? 아니 살려주세요. 자꾸 리스폰 돼요 이거. 재설정하자. 재설정이 안 되는데요? 나이스. 뽑기가 두 종류네. 75짜리던가 1000코인짜리던가. 이거 그냥 흙 이렇게 다 조지면서 다니면 돈을 개조금 주구나. 아닌데 은근 잘 들어오긴 해. 여기 가면 뭐 있는 거죠? VIP? 광물 팔기. 야, 개짭짤해. 1000짜리 금방 깝니다. 이 사람 거 효과 개간지인데? 저 뭐야? 근데 이 사람도 흙 파는 약간 잡밥이네. 합성의 방. 합성의 방은 뭐야? 어? 야, 이것들 뭐, 와. 야, 깐지 개쩔어. 재료 섬광 5개. 그러니까 모아야 되는 거네. 나는 지금 그냥 아무것도, 내가 이 게임 하면서 저걸 얻을 수 있긴 할까? 비싼 뽑기 한번 해가지고. 쌤 똑같이 생겨서 효과도 왜 똑같은 거 쓰고 있는 거야? 징그럽게. 자, 광물 팔고 비싼 뽑기. 제발! 광폭 곡괭이? 이게 전설보다 좋은 건가? 조금 더 좋은 거 같기도 하고. 비싸네. 곡괭이 팔기. 팔았어. 돈 개조금 주는데? VIP를 사서 저기를 가보자. VIP 가가지고 들어간다. 여기는 돈 더 잘 주나요? 왜 나오는 게 똑같아 근데? VIP여서 더 좋은 게 없는데? 그냥 장소만 따로 그냥 놓은 것 같아. 이번에 이 싼 거를 사면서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멋진 개 같은 거 한 번 더 해가지고. 야, 전설 처음에 나온 게 레전드인데? 팔기. 슈퍼 곡괭이 뒤졌다. 이번에 아래로 쭉 내려가 보자. 뭔가 화강암. 야, 개 안 파져? 근데 이게 보니까 여기가 제일 쓰레기고 그 다음 좋고 이렇게 점점 좋아지는 것 같으니까 전설을 팔아야 돼. 슈퍼가 더 좋은 거야. 거래도 할 수 있나봐. 저러는 거 보니까. 일단 열심히 일하자. 돈 개조금 야, 저 사람은 뭐야? 1%. 어떻게 3개를 한 번에 얻은 거지?
이 사람 거 뺏어. 0.2% 얻은 사람도 있는데? 3,000원 모아서 3회 뽑기 한번 해볼게요. 아니 내가 가챠 게임에 미치는 건 어떻게 알아서 요즘 재밌는 가챠 게임이 많아. 아니 자꾸 렉 걸리는데? 안 파져? 3,000원 뒤졌다. 이 VIP에서 까면 더 좋은 거 나오겠지? Go! 슈퍼 슈퍼. 야, 이 사람 이펙트 지린다. 이건 뭐야? 기부 안 하니까 가. 싸가지 소리 나는데 저거에서는? 근데 이 사람도 어차피 흑판에 와, 깐지 뒤진다. 야, 무슨 고인물 서버 온 것 같은데? 버서커 팜 태초의 곡괭이 거래합니다. 3. 태초의 곡괭이가 이거 같은데? 깐지 나는 거 보니까. 일하자. 누구? 어둠의 곡괭이 검은색으로 나오는 거 개간지네. 이것보다 좋은 거 한번 나와가지고 이것 좀 그만 쓰고 싶다. 광폭 곡괭이. 근데 아무래도 이 VIP 흑이 더 좋은 것 같아. 오케이, 그래서 다시 갑니다. 슈퍼 아니 이거 싫어. 물의 곡괭이. 와! 잠깐만, 일단 슈퍼 광복 다 팔고 물의 곡괭이는 팔 수도 없는데 이거? 뭐야, 그래도 화강암 캐는데 좀 걸려. 화강암이 개빡세네. 물의 곡괭이가 1퍼야. 야, 1퍼짜리 그래도 얻어봤자 흙 캐는 거는 똑같은데? 내가 뭘 합성하고 싶은지 한번 보자. 이렇게 약간 메이플처럼 이펙트 되는 거. 어둠 5개. 야, 이거 어떻게 야, 이거 진짜 가지고 싶다. 이건 하늘을 나는 거야? <laughs> 와, 그래, 찐으로 열심히 해서 성공한다. 야, 이거는 뭐야? 벌레? 거래 거는데? 나 줄 게 없어. <laughs> 텅 비었어, 찐으로다가. 야, 이거 뭐야? 준다고? 불멸자 곡괭이가 뭔데? 나 가짜 패러면 어쩌려고? 오, 0.1%짜리 받았어. 아니 이거 있어도 어차피 흑 팔 것 같은데? 아우, 나 나갈래. 어디? 그러니까 이런 이쁜 것들을 여러 개 합성해야지 그 미친 이펙트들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. 근데 곡괭이에 따라 돈이 더 잘 들어오나요? 지금 돈 빨리 모이는 것 같은데? 야, 님 그거 한 번만 보자. 이 사람도 저 좋은 걸로 어차피 흑캐네. 맞아, 흑캐는 게. 아, 근데 이거 원래 곡괭이로 흙은 늦게 파지는데 좀 킹받네. 팔고 6번 연속 깐다. 뒤졌다. 3연속. 화염! 어? 화염! 아, 뭐야, 1%밖에 안 되네. 또 자연의 곡괭이. 아이, 화염. 물의 곡괭이. 이렇게 못 파는 것들은 어떡해? 지금 있는 돈 이거에다 다 해보자. 물어봐 이 사람한테. 1,000원짜리 해야 돼요? 아니면 75짜리 해야 돼요? 75짜리 하라는데? 그러니까 75를 겁나 여러 번 하는 게 1,000원보다 나을 수 있잖아. 싼 게 더 나아요. 그럼 이거 겁나 하면 되네.
신의 곡괭이 1퍼. 아, 1퍼는 감흥이 없다. 근데 자동 뽑기 사야겠는데 그건 어떻게 얻나요? 아, 합성한 거야 이거? 0.01짜리 하나랑 말을 못 하시는데? 빡세네. 저 사람이 있는 게 저거네. 하, 나는 다 들어본 적도 없는 것들인데. 아, 내가 불멸자 하나 있다. 저 사람이 준 거. 그나마 좋은 게 저 사람이 준 거라니. 사서 들어가겠습니다. 자동 뽑기. 솔직히 구조가 사야 되는 구조야. 저 사람 어떻게 개빨라? 아니 여기 너무 어두워. VIP인데 근데 우울증 오겠어 여기서 일 오래 하면. 오케이, 자동 뽑기 갈겨. 다 자동으로 팔리고 있는 것 같은데? 일단 일하면서 초월자 곡괭이. 와, 오케이. 고맙습니다. 이거 좋은 거 3개 줬는데? 이걸로 뭐 합성할 거 있나? 신의 곡괭이를 사용하여? 아, 그리고 초월자의 곡괭이를 사용하여? 오, 오케이. 이런 거 다 해야지. 내가 얻고 싶은 걸 얻으려면 뭘 뽑아야 되는지 한번 보고 오자. 억천만 것, 섬광 5개. 어떻게 얻어? 일반 뽑기. 오케이. 사면 뽑? 아, 사면 뽑 누가 해? 자동 뽑기 해야지. 야, 근데 이거는 스페이스 곡괭이는 코스모가 2개 들어가고 이런 거 다 들어가는데, 코스모가 아까 그 사람 개간지 나는 거였거든. 이거? 이게 여러 개 필요하다는 거야. 야, 엘리멘탈 곡괭이 뭐야? 야, 겁나 좋은 거 얻은 거. 와! 이게 몇 퍼센트야? 땅의 곡괭이 받았고. 아이, 감자 뭐야. 태양의 곡괭이. 야, 페노님이 끼시면 다 멋진 곡괭이. 아, 뭘 좀 아시네. 아, 뭐야, 뭐가 겁나 커. 이게 5개 있어야지 이걸 얻을 수 있다. 야, 일단 이거 겁나 마음에 드는데? 이래야 돼 님들아. 와, 아름답네 곡괭이. 돈 이제 개빨리 모여요. 와, 야, 뭐야, 뭐 폭죽 터지고 있어. <laughs> 이 겁나 큰 건 뭐야? 와, 야. 어? 야, 악마 소리 나는 게 아까 본 그거 같은데? 와우, 정신없어. 야, 고인물들 다 모였어. 그러네. 어떤 곡괭이로 캐냐에 따라서 돈이 더 많이 들어오네. 저런 뉴비 새끼는 그냥, 어? 흙도 여러 대 때려서 캐야 되고. 아, 장난입니다. 님 제일 좋은 거 봐요. 와, 이거 뭐야? 비싼 뽑기에서 겁나 안 뜨는 건데 한 번만 써봅시다. 보기만 하고 줄게. <laughs> 이전 거. 오야, <laughs> 써봅시다 이거. 페로님 등글. <laughs> 아, 절대. <laughs> 야, 이걸 그냥 빌려주네. 이거 개 힘들었을 텐데. 스페이스 곡괭이. 그냥 돈 많이 주나? 돈 개많이씩 주네. 거의 두세 배로 주네. 마우스 클릭하면 스킬 오, 오.
아, 이거였구나. 와, 지린다. 아니, 돈이 벌써 개 많이 모였는데? 야, 아래로 내려가도 한 대인가요? 와, 쭉 내려가죠. 좋긴 하네. 곡괭이가 사라졌어요. <laughs> 아, 제가 보너스로 이런 것도 줄게요. 페로님 템 주심. 어차피 쓰레기들. 야, 이거잖아. 거의 제일 위에 있는 거. 이거를 내가 썼던 거야? 이 사람이 6200 이거긴 해. 거인족의 곡괭이는 뭐야? 이게 그 겁나 큰 곡괭이 아니야? 하! 와, 좋은 거예요. 오케이. 이 게임에서 제일 좋은 게 뭐야? 아니, 팬이 고인물이니까 좋네. <laughs> 스페이스. 그러니까 내가 제일 좋은 거 썼던 거네. 이것들이 개간지인데. 타락 드릴까요? 제발, 제발 주세요. 네, elemental 이거 바꾸고 줄게요. <laughs> 야! <laughs> 이것도 스킬 있나요? 스킬은 없네. 깐지 개점. 야, 가리지 마봐. 내게 더 간지야. 저 이거 서브로 갑니다. 이것도 화강하면 한 대 컷인데? 아, 한 대 컷 아닌가? 야, 이걸로 캐니까 겁나 행복해. 그거 말고 거인이 더 좋아? 아유, 깐지 별로 안 나는데. 아, 고맙습니다. 이 새끼 취소했어. 싸가지 없는 거. 5만의 곡괭이 받았는데? 오, 이것도 이뻐. 뭐, 아, 님, 저 자리 이거, 야, 이거 맞아? 이거 어떻게 다 타락 구리다고? 내가 좋아하는 곡괭이한테 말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에? 뭐야, 태양의 제우스 곡괭이 뭐야? 태초의 곡괭이 뭐야? 절대 뭔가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좋은 거? 어둠의 곡괭이 받았고, 오, 절대자, 태초의 곡괭이, 역겁의 곡괭이, 제우스 곡괭이. 오, 멋지다. 버서커 곡괭이는 뭐야? 님도 <laughs> 이거 하나 가지고 있으세요. 버서커. 이것도 괜찮네. 스페이스를 만들어야 된다는데? 그냥? 제 거 드릴까요? 주시면 슈퍼 곡괭이 드릴게요. <laughs> 님이 이득임. 이걸 그냥 준다고? 왠지 쿨하게 빌려주... 와, 야, 최고 아이템을. 아, 여기 사람들 뭐야? 다 여기서 <laughs> 아니, 미안하게 이러고 있어. 화면 곡괭이 고맙습니다. 근데 나 이제 스페이스 얻어가지고 뭐 받을 게 없는데? 스킬 써. 야, <laughs> 나 여기서 일하는데 다들 그렇게 보고 있으면 <laughs> 일을 못하잖아. 야, 이 스킨 낀 사람 있네. 야, 난 그래도 이거다. 아, 이거 아닌데. 이거다. 와, 이거 스페이스 받은 게 레전드네. 이거 하려면 개오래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일하기가 아주 편해졌네요. 다들 건강하세요. 땅 너무 세게 파지 마시고 제 곡괭이 버리면 안 돼요.